1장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가정에 은혜와 평강이 풍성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 가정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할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믿고 선포합니다. 복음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을 우리의 가정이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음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주를 본받은 자가 되고 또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 가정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하는 모든 자에게 퍼지며 믿음의 소문도 각처에 퍼져나갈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가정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임을 선포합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우리 가정이 간절히 기다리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